전국신경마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부산의 김병남입니다. 2019년 6월 21일 부산경마 끝장내기 오신 걸 대단히 환영합니다. 자, 6월 4주차 금요 부산경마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이번 주는 다음 주 한 주가 더 있죠. 5주차 월말 경주이고 다음 달부터는 야간 경마에 돌입을 합니다. 자, 이번 주 흐름이나 편성을 보니까 좀 만만치 않다, 좀 까다롭고 혼전도가 다분히 높다라고 보여지는 경주들이 곳곳에 있습니다. 이변이 속출할 수 있는 경주들이 보여지는 경주도 있고, 인기마의 빈틈을 한번 노려보고 있다고 준비 이빠이 된 도전 세력까지 제대로 한번 멋진 승부 만들 수 있는, 자, 금요 부산. 자, 가족 여러분들 조심스럽게 세밀한 배팅 전략으로 인기만 연연하시기보다는 좀 조심스럽게 접근하시기를 바라고요. 뭐 안에서부터 준비된 모습, 강승부를 띄우는 마필들, 여기다가 빨간판 조교 때부터 눈여겨봐왔던 노림수 관리마가 대거 출전했기 때문에, 자, 부산의 김연아미는 그다지 어렵지만은 않다, 좀 쉽게 가져갈 수도 있겠다 보여주는 금요 부산입니다. 자, 마방 취재 정보력과 조교 관찰 내용을 곁들이면서 멋진 승부, 깔끔한 적중, 시원하게 붙어볼 수 있는, 자, 승부처 예고해드리겠습니다. 전반부 2경주, 4경주가 강 승부처고요. 5경주, 7경주가 메인 승부처, 여기다 막판 끝장 승부처 9경주까지 노림수 관리마를 놓고 시원하게 붙어보는 경주가 있고요. 여기다가 새벽 조교시에 빈틈을 보였던 인기마 명확한 내용으로 걷어내면서 조합 잘하고 압축 잘하면서 먹을 게 있는 환수를 제대로 이끌 수 있는, 자, 금요 부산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머지 경주들, 자, 가족 여러분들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자, 입상권 마필을 추천해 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이경주부터 슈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1경주 1000m 부산 육군 8마리 단촐한 편성. 자, 데뷔전 7회는 2세마들의 접전 경주입니다. 충분히 뭐 싹수를 보이는 마필들이 몇 두가 보이네요. 뭐 안쪽에 있는 2번 탑에이스, 여기다가 3번 에이스 잭팟, 그리고 뭐 미스 아델이나 4번 블루파우나 싹수는 어느 정도 보이는 마필들이죠. 하지만 이번 경주 2번 탑에이스는 충분히 이번 경주 인정하고 한 바퀴 승부가 가능하기 때문에 기본 순발력이다, 발씀새도 좋고 주행도 안정된 모습에다가 충분히 이 정도 편성이면 뭐 향후에는 기대치를 얼마나 가져가야 될지는 뭐 그렇게 미지수지만 이번 경주만큼은 강공이 필요하다 보니는 마필 2번 탑 에이스, 앞선을 장악하면서 한 바퀴 돌 수 있는 마필. 자, 2번 탑 에이스는 이번 경주 인정해야 될 마필로 보여주고요. 자, 여기다 3번 에이스 잭팟이라는 마필. 종반 끝걸음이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주폭의 파검. 자, 여기다가 뭐 다시발 기수가 연일 직조하면서 입마음 맞췄고 마방 승부도 안에도 굉장히 끌고 있는 모습이에요. 33조 마방이 2마리 꺼내드렸고 4조 마방이도 2마리. 자, 이번 경주 2마리씩 꺼낸 마방이 승부주가 아직 강해 보입니다. 2번 탑 에이스와 3번 에이스 잭팟. 그리고 훈련을 거듭할수록 뭐 걸음이 조금씩 조금씩 호수를 느끼고 있는 마필. 자, 5번 영광의 타임이라는 마필. 바람과 꾼. 자, 5등급 마필이죠. 자, 이 마필 동반시킨데 대등 뭐 밀리지 않을 탄력감으로 굉장히 근성을 좋은 모습 보여준 마필인데, 자, 5번 타임의 영광의 타임. 자, 이 마필도 이번 경주 승부 의지는 다분하다. 자, 이번 경주는 2번 탑 에이스에 3번, 5번 딱 두 마리 챙겨가시면서 좋은 조합으로 멋진 승부 하시기 바랍니다. 자, 부산 2경주 1300m 부산 육군 별정 경주 12마리 풀 접전. 자, 이번 경주 첫 번째 강 승부처입니다. 제대로 한번 때려볼 수 있는 마필이 준비가 그만큼 올라와 있는 모습인데, 뭐 안에서부터 준비 과정까지 승부 의지까지 제대로 한번 깨뜨리고 명확한 내용으로 붙어볼 수 있는 부산 이경주 첫 번째 강 승부처입니다. 중심에 확고한 믿음이 있고요. 노림수 관리마까지 안고 가면서 중배당 이상까지 넉넉하게 챙겨갈 수 있는 경주가 만들어집니다. 6등급 1300거리 기복마 편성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번 경주 압축 잘하면서 먹을 게 있는 환수를 제대로 이끌 수 있는 자, 부산 이경주 첫 번째 강 승부처. 멋진 승부하면서 뭐 제대로 된 배당으로 깔끔한 적중으로 자, 첫 번째 승부처부터 강하게 붙으면서 좋은 결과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장에서 많은 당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3경주 1300m 부산 육군 별정 경주 10마리 접전 구도. 자, 이번 경주 1300거리 나름 적응력을 보였던 3번 밀리언 비트, 4번 모닝 태양. 거리 경험 이번 경주 그러기 때문에 인기를 많이 형성할 것 같은데, 자, 3번 밀리언 비트, 4번 모닝 태양 큰 체구. 좀 이 마필 모래에 좀 민감한 마필이죠. 3번, 4번. 자, 이 마필도 해본만한 녀석이라 보여지지만 새벽 조교시의 변화를 보였던 마필. 자, 6번 해피어게인, 그리고 7번 액톤 스텔스. 휴양 공백 이후의 출전이기 때문에 실전 걸음을 어느 정도까지 끌어낼 수 있냐, 그게 관건이겠죠. 하지만 새벽 조교시 보여준 걸음 굉장히 밸런스도 좋아졌고 충분히 이번 경주 보여준 건 더 나온다고 보여지는 마필들. 6번 해피어게인, 여기다 7번 액톤 스페스. 자, 두 마리 챙겨가시고, 여기다 8번 난산여제도 직전 데뷔전 1200거리 나름 적응력을 보였던 마필이고 새벽 조교시의 배짱 5등급 마필이죠. 이 마필 동반시키면서 걸음 늘리고 상태감도 이빠이 올리는 모습이고 안장도 조성근 기술 안장 교체를 했죠. 8번 난산 여제라는 마필. 자, 이번 경주 3번 4번보다 자, 병남이는 6번 해피어게인, 7번 액톤 스트레스, 그리고 8번 난산 여제. 자, 이 세 마리 챙겨가시면서 멋진 승부로 좋은 결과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부산 4경주 1200m 혼합 4군 별정 경주 10마리 접전 9도. 자, 이번 경주 두 번째 강승부처입니다. 제대로 한번 때려보겠다라고 준비가 이빠이에 올라와 있는 노림수 관리마가 있기 때문에 인기마의 빈틈을 한번 노려본다 라고 볼 수 있는 자, 부산 4경주 두 번째 강승부처입니다. 마방 안에서 인터뷰 내용상 이번 경주는 강승부다 라고 보여지는 노림수 관리마인데요. 조교 완성도가 이빠이에 올라왔습니다. 자, 이번 경주 토대로 잠재력을 이빠이 끌어낼 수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강력하게 노릴 수 있는 마필인데 5번 오션피스와 7번 선양천리. 자, 이 두 마리가 이번 경주 인기를 많이 형성하죠. 자, 이 두 마리를 제대로 한번 넣어보겠다라고 할 수 있는 노림수 관리마입니다. 이번 경주 상태감이 그만큼 되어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강력하게 노리면서 조합 잘하고 압축 잘하면서 환수를 제대로 이끌 수 있는 자, 부산 4경주 두 번째 강승부차. 자, 현장에서 많은 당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5경주 1600m 부산 육군 별정경주 단초란 9마리 접전구도. 자, 이번 경주 준메인급 승부처입니다. 출전하기만 기다려왔던 관리마가 출전을 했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 제대로 한번 때려보자. 그렇기 때문에 부산 4경주에 이어서 연거푸 붙어보는 자, 준메인급 승부처입니다. 압축도 제대로 하고요. 이번 경주 새벽 조시 빈틈을 보였던 인기마 명확한 내용으로 걷어낼 수 있기 때문에 조합이 제대로 한번 됩니다. 적중도 깔끔하게 될 수 있는 경주고요. 뭐 때리고 받치고 중심 믿는 중심, 확고한 믿음이 있는 중심 세워놓고 때리고 받치고 딱 두 방으로 깔끔하게 환수를 이끌 수 있는 자, 부산 5경주 준메이급 승부처. 자, 부산사나이 김연남이가 어떤 마필을 놓고 멋진 승부로 적중과 배당 이끄는지 함께 하시면서 좋은 결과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자, 부산 6경주 1000m 부산 5군 별정경주 12마리 풀접전. 자, 이번 경주도 혼전이 다분해 보입니다. 뭐 안쪽에 있는 마필들 1번 레이첼이나 2번 수처작주, 3번 배짱, 4번 라우나리스.
좀 앞에서 움직일 수 있는 마필들도 보여줄 수는 있죠. 하지만 2번 수초작주 부담주장 높고 모래에 민감하고 안쪽에서 갇힐 수도 있는 그림이고, 자, 이번 경주 애각 있는 12번 본인나라. 자, 이 마필 좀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애각이 불리함은 있지만 좀 앞선에 좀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마필이고, 직전 경주는 초반이 막히면서 좀 전기가 꼬였죠. 이번 경주 새벽 조이시 보여준 걸음이면 충분히 해볼 만하다 볼 수 있는 마필 12번 본이나라. 자, 이 마필 이번 경주 꼭 안고 가야 되는 마필이 될 것 같고요. 10번 레이싱 갤러퍼라는 마필. <coughs> 자, 1억의 고가의 마필이죠. 직전 경주 걸음이 트였다 할 정도로 자, 새벽 조이시 보여준 걸음이 달라졌습니다. 충분히 뭐 뒤 들어가는 모습이나 밸런스나 그런 모습들이 더더욱 좋아진 모습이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 보여주면 더 나온다고 보시는 마필. 이번 경주는 12번 본이나라, 10번 레이싱 갤러퍼. 자, 여기다가 8번 투투터보도 대폭 거리를 내려와 승부지 내비치고 있는데 좀 뭐 활기라든지 근성이라든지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좋아진 모습이기 때문에 8번 투투터보도 이번 경주 인기마에 한번 비틀을 노려보는 마필이 될 것 같아요. 안쪽에 2번 수처작수나 레이첼, 자, 이런 마필들보다 애각에 있는 12번 본이나라, 여기다 10번 레이싱 갤로퍼, 8번 투투터보, 조교 완성도가 이빠에 올라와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승부 의지로 이번 경주 믿어볼 수 있는 그런 마필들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부산 7경주 1300m 부산 5분 핸디캡 12마리 풀접전. 자, 이번 경주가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처입니다. 이번 경주 배당마 자체가 떠있을 수 있는 경주입니다. 고만고만한 사이 전력차가 크지 않기 때문에 제대로 한번 명확한 내용으로 붙어볼 수 있는 경주인 만큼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처 강력하게 붙으면서 배당의 강도를 높일 수 있는, 아니, 배팅의 강도를 높일 수 있는 경주가 만들어집니다. 자, 이번 경주 배당판이 떠있기 때문에 혼전도가 다분히 높은 경주인데 새벽 조교시에 빈틈을 보였던 인기마, 배당판에 불만 켜고 사라질 인기마 명확한 내용으로 걷어내 드립니다. 직전 대비 굉장히 상태가 올라와 있는 모습이고, 자, 이번 경주 준비 과정이나 마방 승부 의지, 인터뷰상 이번 경주는 때린다라고 보이는 마필, 그런 마필들이 손에 쥐었기 때문에 강력하게 노리면서 좋은 결과 만들 수 있는 자, 부산 7경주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처입니다. 적중과 배당 제대로 한번 챙겨갈 수 있는 부산 7경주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처. 자, 현장에서 부산 김병남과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부산 8경주 1600m 부산 4군 별정경주 단초로 9마리 접전구도. 자, 이번 경주는 인기마 편성으로 제대로 한번 그냥 흘러갈 것 같은 그런 경주 편성입니다. 자, 6번 이기다, 5번 영광의 포스, 좀 인기를 많이 끌 것 같아요. 최근에 보여준 모습이나 기록이나. 자, 5번 영광의 포스, 직전 경주 아쉬워 2착을 하면서 이번 경주 승부지를 다시 한번 내비치고 있는 마필.
무적 베테랑 토네이토 킹. 자, 이런 마필과 동반시키는 굉장히 좋은 타건을 보여줬고 이번 경주는 승부 제대로 한번 띄울 수 있다 보여지는 마필 5번 영광의 포스, 그리고 6번 이기다. 자, 직전에 아쉬운 2창을 했던 이 마필도 승부 의지는 아주 강합니다. 뭐 승급 직전 전전경주 승급전에 1800거리, 그때 당시만 좀 아쉬움 보였던 마필이지만 이번 경주는 뭐 다시 한번 신장세가 두드러지게 느낄 수 있는 마필 6번 이기다. 자, 이번 경주는 6번 이기다, 5번 영광의 포스, 다른 마필들보다 상태감도 굉장히 올라온 모습이고 잠재력 부분도 두드러지기 때문에 5번, 6번, 6번, 5번, 여기다가 4번 해피 드래곤이라는 마필. 자, 이 마필이 최근 대비 굉장히 상태가 올라와 있는 모습이고 밸런스가 굉장히 좋아지면서 보여주면 더 나오겠다 보여지는 마필 4번 해피 드래곤까지. 자, 이번 경주는 6번, 5번, 5번, 6번, 여기다가 4번 해피 드래곤. 자, 세 마리 챙겨가시면서 좋은 결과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부산 구경주 1400m 2급 핸디캡 16플러스 14마리 접종 구도. 자, 이번 경주가 막판 끝장 승부처입니다. 자, 명확한 내용이 있고요. 중심의 믿음, 중심의 확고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강력하게 노릴 수 있는 경주가 만들어집니다. 이번 경주 해볼 만한 녀석들이 굉장히 많죠. 뭐 최근에 좀 아쉬움 보였긴 했지만 3번 쿨미트나 4번 탱이바이트 잠재력이 굉장히 우수한 마필, 여기다 적정거리 출전한 6번 오썸킹이지. 최근에 보여준 그림 조금씩 좋아진 모습 보여주고 있는 10번 아델스타나 뭐 9번의 세기강자, 7번 위스퍼이시, 8번 히든스타, 뭐 공백은 있지만 뭐 상태가 이상 없어 보이는 모습이고, 자, 이번 경주에 강급된 마필 14번 헬로 비너스까지 해보는 녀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아래서부터 준비가 돼 있는 모습, 여기다 조교 완성도 명확한 내용으로 인기만을 걷어낼 수가 있고요. 이번 경주 조합자로고 압축을 명확한 내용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강력하게 노릴 수 있는, 자, 부산 구경주 막판 끝장 승부처입니다. 마리아나 지금까지 지셨다 하더라도 이 한 판으로 제대로 한번 뭐 뒤집기가 가능하다 그렇게 보이기 때문에 부산 구경주, 자, 좋은 결과 만들 수 있는 자신이 있습니다. 제대로 한번 보고 드릴 자신이 있고요. 승부 의지 제대로 띄울 수 있는 마필들로 조합하면서 좋은 결과 만들 수 있는 부산 구경주 막판 끝장 승부처. 자, 현장에서 많은 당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부산의 김일남에 준비한 금요 부산이었습니다. 예전부터 눈여겨봐왔던 노림수 관리마가 출전했기 때문에 좀 난해하고 까다로운 편성이라 볼 수 있지만 좀 그다지 어렵지만은 않다 보여집니다. 조합자라고 압축을 제대로 한번 할 수 있는 승부처들, 자, 2경주, 4경주가 전반 강 승부처고요. 5경주, 7경주가 메인 승부처, 9경주가 막판 끝장 승부처입니다.
새벽 조교시에 이번 주만큼은, 이번 경주만큼은 안 된다 라고 보여주는 인기마 명확한 내용으로 걷어내드립니다. 여기다가 인기마의 빈틈을 노릴 수 있는 도전 세력을 손에 쥐었기 때문에 압축 잘하면서 좋은 결과, 적중과 배당, 환수를 제대로 이끌 수 있는 금요 부산입니다. 더더욱 열심히 철저히 준비한 만큼 강력하게 붙으면서 시원하게 한번 승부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요 부산 제대로 한번 알찬 내용을 가지고 더더욱 열심히 준비를 과정에서 나머지 시간 더더욱 분석하고 더더욱 열심히 준비를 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알찬 내용을 가지고. 자, 여기까지 부산사나이 김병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